관성력 내용입니다. 질문. 그림과 같이 수평면에서 플러스 X 방향으로 운동하는 버스 안에 물체가 실에 매달려 있다. 버스가 운동하는 동안 실과 연직선이 이루는 각은 세타로 일정하다. A는 버스에 대해, B는 수평면에 대해 각각 정지해 있다. 옳은 설명은 풀이. 보기 기역. A의 좌표계에서 물체에 작용하는 관성력의 방향은 플러스 X 방향이다. 가속좌표계에서 관성력은 계의 가속도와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므로 관성력의 방향은 마이너스 X 방향입니다. 보기 니은. B의 좌표계에서 물체에 작용하는 R자 힘은 영이다. B는 정지해 있는 관성좌표계이므로 줄의 장력과 물체의 중력의 합력의 방향으로 물체가 가속 운동하는 것을 관찰합니다. 보기 디귿. B의 좌표계에서 버스의 가속도의 크기만 증가하면 실과 연직선이 이루는 각은 세타보다 커진다. 물체의 가속도의 크기는 엠지 탄제트 세트이므로 가속도의 크기가 증가하면 세타의 크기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옳은 설명은 디귿 두 번입니다.
팔 번. 물체의 평형 내용입니다. 질문. 그림과 같이 받침대 위에 놓인 길이가 사 엘, 질량이 이 엠인 막대가 수평으로 평형을 유지하고 있다. 질량이 M인 추는 막대의 왼쪽 끝에서 L인 지점에 정지해 있고, 막대의 왼쪽 끝, 오른쪽 끝은 각각 실 A, B로 수평면과 연결되어 있다. B가 막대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루트 이 엠지이고, B가 수평면과 이루는 각은 사십오 도이다. A가 막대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풀이 일. 막대 왼쪽 끝 실 A가 막대를 잡아당기는 힘을 티에이, 티에이가 수평면과 이루는 각을 세타 라고 둡니다. 이 물체가 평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X방향, Y방향으로 각각 힘의 평형을 이루어야 하는데, X방향 힘의 평형은 티에이 코사인 세타는 루트 이 엠지 코사인 사십오 도와 같아야 하므로 티에이 코사인 세타는 엠지, 티에이는 코사인 세타분의 엠지가 됩니다. 삼. 물체가 평형을 이루기 위해서 돌림힘도 평형을 이루어야 하므로 받침점을 축으로 반시계 방향의 돌림힘 엠지엘 더하기 티에이 사인 세타 곱하기 이엘과 시계 방향 돌림힘 엠지 곱하기 이엘이 같아야 합니다. 이들을 정리하면 A가 막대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이분의 루트 오 엠지, 정답은 삼 번입니다. 구 번. 일과 에너지 정리입니다. 질문. 그림, 가, 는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정지해 있는 물체의 영 초부터 수평 방향으로 일정한 힘 F가 작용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나, 는 물체의 가속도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물체의 질량은 이 킬로그램이다. 영 초부터 삼 초까지 F가 물체의 한 일은 풀이 일과 에너지 정리에서 알짜 힘이 한 일은 운동에너지 변화량이므로 두 번째 그림에서 물체의 가속도 이의 크기로 삼 초 동안 가속되었으므로 속도 증가량은 육. 그래서 정지 상태에서 운동에너지 증가량은 이분의 엠브이제곱에서 삼십육이므로 알짜힘 F가 한 일은 서른여섯 줄 네 번입니다.